야, 끝났다. 어, 잭 멋있어, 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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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니? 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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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창문 열려있어. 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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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, 잭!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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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잭, c k c h 잭, 잭? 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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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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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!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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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잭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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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c 잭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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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! 잭! e c 잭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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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 h e c k c 잭 e c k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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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k 잭. 나를 죽여 줘.